지난달 모바일 투자 시장을 뜨겁게 달군 주식 테마는 수산식품, 동물백신, 육계주, 자율주행 테마로 분석됐습니다. 국민증권 애플리케이션 증권플러스 포 카카오를 운영 중인 두나무는 구월 한 달 모바일 주식 투자자들의 인기를 얻은 분야별 트렌드를 팔 일 발표했습니다. 가장 높은 주가 상승률을 보인 일 위 테마는 음식료 수산식품 부문입니다. 한 달 이십육 점 구팔 퍼센트의 급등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소시지 맥스봉 납품업체로 유명한 신라에스지가 백칠십사 점 영칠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해당 카테고리를 견인했습니다. 신라에스지는 어육 소시지 등을 가공 유통하며 수산물 사업을 확대하는 도중에 아프리카돼지열병 발병으로 인한 반사수혜 기대감을 받으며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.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동물 백신 방역 관련주도 이십삼 점 구칠 퍼센트 상승시키며 이 위 테마까지 주도했습니다. 가축 전염병이 발생하면 해당 지역 내 가축에게 백신을 접종하고 주위 모든 가축 시장을 방역 폐쇄하기 때문에 급등하는 경향을 보입니다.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경우 감염될 경우 치사율이 백 퍼센트로 예방책이 매우 중요합니다. 주요 기업에는 체시스, 우진비앤지, 진바이오텍, 씨티씨바이오 등입니다. 삼 위는 십구 점 일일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한 육계 관련주입니다. 육계주는 닭고기 공급이 축소될 경우 가격이 오를 거란 기대로 주가가 상승세를 탑니다. 그러나 타 식재에서 문제가 발생할 때 대체 상품으로 주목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육계주 역시 수산식품 관련주와 마찬가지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한 대체 식품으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. 관련 종목은 마니커 에프엔지, 마니커, 동우 팜투테이블, 하림 등이 선정됐습니다. 이 밖에 정부와 현대차그룹의 투자로 자율주행 관련주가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금강산관광, 개성공단, 폴더블폰 등의 토픽이 상위 십 위권에 랭크됐습니다.